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엘리의 국제학원의 엘리쌤입니다. 네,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시죠? 지금 정말 강추위 속에 많은 친구들이 저희 학원에서도 칼빈 매니토바에 합격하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저희 선생님들도 학생들도 함께 달리고 있는데요. 지금 학교 사이트에 드디어 이번 2025년도부터 2026년도 입학 전형이 날짜들이 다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날짜들이 어떻게 되는지와 작년 기준 따끈따끈한 실제 기출 문제들이 어떠한 문제들이 나왔었는지 간략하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좀 오픈을 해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그래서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은 꿀팁들도 많이 받아가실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네, 일단 지금 학교 여러분들이 사이트에 들어가시면은 팝업이 뜰 거예요. 그래서 그 팝업에 이제 2025, 2026년 전형 날짜들이 나와 있는데요. 일단 2월 24일부터 해서 지원서 애플리케이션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2월 24일부터 시작이 돼서 3월 14일까지 애플리케이션 데드라인이에요. 그래서 1차 서류들을 우리 친구들이 이제 학부모님들과 같이 함께 준비를 해서 3월 14일까지 지원서를 내야 돼요. 그러고 나서 3월 24일까지 우리 친구들이 또 지금 현재 다니고 있는 학교에 선생님들 추천서를 받아서 내야 되는 항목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3월 24일까지 이제 제출을 하셔야 됩니다. 우리 친구들이 낸 그 1차 서류들을 총집합해서 학교에서 서류 통과 전형, 그러니까 1차 전형 결과를 4월 2일에 발표를 합니다. 그래서 보통 지금까지 칼빈이 인가 나고 나서 히스토리를 보면은 1차 서류 평가는 서류를 missing하지 않는 이상 다 통과를 했었어요. 그래서 1차 서류는 통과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4월 2일에 이제 1차 서류에 대한 결과가 나오면 아이들이 바로 4월 5일에 시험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은 April 5th 해서 Stage 2 English and Math Exam이라고 적혀 있어요. 그래서 영어랑 수학 부분 시험을 보게 됩니다. 이게 정말 가장 중요한 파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면은 이 2차 시험 성적 결과를 가지고 이제 3차까지 갈 수 있는지 안 갈 수 있는지가 판가름이 나거든요. 그래서 4월 5일에 필기 시험을 보고 그거에 대한 결과가 4월 23일에 나와요. 그러면은 이제 4월 23일에 나 2차 필기 통과했어 하는 친구들은 4월 26일에 이제 그 student parent interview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그 인터뷰, 3차 인터뷰까지 모두가 끝나고 나면은 5월 12일에 이제 전체 합격, 불합격 결과가 나옵니다. 그러면 5월 12일에 이제 합격, 불합격 결과가 나오고 뭐 6월 2일까지 학비를 내면서 등록을 하면은 모든 절차가 다 끝이 나는 건데요. 그래서 보시다시피 지금 칼빈은 3차 전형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1차는 서류 전형, 그리고 2차는 필기시험, 그 필기시험이 이제 영어랑 수학 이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 3차가 바로 인터뷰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칼빈이 인가가 나고 나서 정말 많은 분들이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저희 학원만 해도 이제 뭐 강남에서 오는 친구들도 있고 제주도에서 준비하는 친구들도 있고 정말 많은 친구들이 지금 칼빈 이번 연도 칼빈 입학 시험을 위해서 열심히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정말 쟁쟁하고 이렇게 똑똑 똘똘한 친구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학부모님들 그리고 친구들도 남은 기간 열심히 준비하셔서 꼭 원하는 결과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칼빈이 뭐 인가가 나고 나서 정말 많은 인기가 있고 많은 친구들이 이제 지원을 하는 만큼 그럼 실제 시험이 도대체 어떻게 나오냐, 그 학교 들어가기 힘들다는데 시험이 정말 어려운 게 아니냐 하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저희 학원이 칼빈이 인가나기 전부터 채드윅이라든지 달튼이라든지 국제학교 입학 준비를 정말 많은 친구들과 하면서 또 많은 친구들을 합격을 시키면서 쌓아온 그 노하우로 우리 친구들 지금 가르치고 있고, 그리고 정말 많은 친구들이 저희 학원을 통해서 합격을 했는데요. 그래서 작년에 칼빈에 어떤 문제들이 나왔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작년 기준으로는, 그러니까 작년 기준이면은 지금 24, 25년도 전형에 합격한 친구들입니다. 그래서 작년에도 우리 친구들이 한 4월 말쯤에 이제 시험을 봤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시험 봤었고, 그때는 뭐 1, 2학년 기준으로 하면은 학년별로 한 4, 5명 정도가 이제 최종 합격을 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2차에는 필기 시험을 통과하고 3차에 올라온 친구들이 한 15명에서 20명 정도 됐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경쟁률이 한 4대 1에서 한 5대 1 정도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1차는 거의 다 모든 친구들이 합격을 하고, 그래서 2차에 소수 친구들이 올라오는데 2차에서 3차까지 가는 그 비율이 전체 뭐 몇백 명 중에서 한 15명 정도가 이제 뽑혀서 2차에 합격을 해서 3차에 왔던 거고, 3차를 통과한 친구들이 한 4, 5명 정도 학년별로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경쟁률은 매우 높았죠. 그쵸? 그리고 TO 자체가 학년이 지금 1, 2학년보다는 3, 4학년이 좀 적었던 것으로 확인이 되었어요. 지금 여기 말씀드리는 내용은 저희 학원에서 실제로 작년에 같이 준비를 해서 최종 합격한 친구들, 이제 학부모님들께서 시험 후에 뭐 시험장에 갔더니 이런 분위기였고 뭐 이 정도의 친구들이 왔었고 이런 문제들이 나왔다 하고 학년별로 말씀을 주셔서 저희가 그 부분을 이제 정리해 둔 것 중에서 한 포션을 지금 같이 쉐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1, 2학년보다는 3, 4학년이 아무래도 TO가 조금 더 적었고, 그리고 1, 2학년도 정말 많은 친구들 중에서 이제 2차 합격한 친구들이 한 15명 정도, 그리고 3차까지 올라가서 이제 3차 걸쳐서 fully 합격한 친구가 한 4, 5명 정도 됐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예. 그리고 2차에서 일단 영어랑 수학 시험을 보잖아요. 영어 한 20분, 그리고 수학 한 20분 정도 진행이 됐는데, 영어는 리딩 한 20분, 그리고 writing도 한 15분에서 20분, 그리고 수학 20분, 이렇게 해서 총 60분 정도 이제 시험이 진행이 된 거예요. 근데 일단 시험 레벨은 사실 우리 친구들이 뭐 엄청 어려웠다 한 친구들은 없었어요. 그래서 그만큼 칼빈 시험이 입학 시험 자체가 엄청 어려운 게 아니고, 이제 이 시험에서 정말 고득점을 받아야지만 이제 3차까지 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최대한 오답을 줄이고 이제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도록 연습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writing 같은 부분은 한 두 문제, two questions 정도가 주어졌었고, 우리 친구들이 주어진 15분, 20분 안에 그 토픽에 대해서 얼마만큼 컴플리트하게 쓸 수 있었는지가 제일 크리티컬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writing을 잘하는 친구여도 시간이 모자라서 이제 두 writing 토픽을 다 못 끝낸 친구들은 이제 최종 합격까지 거의 못 가는 경우가 많았고요. 친구들이 좀 시간이 아무래도 적게 주어지다 보니까 좀 뭐 완성도가 조금 떨어지더라도 일단 그 두 question에 대해서 writing을 fully 끝낸 친구들은 3차까지 간 퍼센티지가 훨씬 높았어요. 그래서 이번 연도도 writing 토픽이 주어졌을 때 우리 친구들이 주어진 시간 안에 좀 빠르게 써낼 수 있도록 연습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예. 그리고 수학 같은 경우에도 수학은 일단 한국 우리 친구들이 좀 강한 연산 문제들도 같이 나오고, 그리고 이제 미국식 그 주관식 문제들도 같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연산은 연산 부분에서 이제 점수를 좀 올릴 수 있게 주어진 시간 안에 최대한 빠르게 푸는 연습은 충분히 보통 때도 시켜주시고, 그리고 추가로 미국 수학 주관식 문제들, 뭐 동전 문제라든지 뭐 타임이라든지 이런 거는 좀 친구들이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문제들 위주로 좀 연습을 시켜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3차까지 간 친구들, 인터뷰는 토픽이 뭐 학년별로 좀 다르긴 했어요. 근데 이제 저학년 친구들 위주로는 뭐 CMIS 우리 학교 왜 오고 싶나 이런 거를 좀 많이 여쭤보셨다고 하셨고, 그리고 내가 뭐 학교 생활하다가 친구랑 싸웠어. 그러면은 우리 친구랑 어떻게 그 이제 problem을 해결해 나갈 것인지 그거에 대해서도 인터뷰 질문 받는 친구들이 꽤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거 외에도 뭐 주어진 책을 보면서 친구들이 책 읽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답하는 부분들도 같이 섞여 있었어요. 예.
이거는 1, 2학년 좀 기준으로 말씀을 드렸고요. 다른 학년들은 또 학년별로 조금씩 좀 다른 내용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일단은 지금 이렇게 날짜가 나온 만큼 지금까지는 뭐 기본 영어 수학 실력을 늘렸다면 남은 기간 동안은 정말 최대한 칼빈 국제학교 기출문제랑 비슷한 문제들로 우리 친구들이 연습을 해야지 실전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남은 기간에 그냥 막연하게 뭐 영어 공부하고 수학 연산만 풀고 이럴 게 아니고 기출문제 스타일에 맞춰서 영어는 reading, writing, 그리고 뭐 3차 인터뷰 가게 되면 인터뷰까지, 그리고 수학도 수학 기출문제 스타일에 맞춰서 친구들이 최대한 남은 두 달간은 연습을 해야지 이제 실전력도 높일 수 있고 실전 시험에서 고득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많은 친구들이 지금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을 거라 믿고요. 그리고 저희 학원에서도 매해 이제 많은 친구들이 국제학교 특히 칼빈 입학을 준비하는 만큼 열심히 저희가 항상 준비를 같이 하고 있고, 그리고 매해 우리 친구들이 시험을 보고 나서 말씀 주시는 그 문제들 토대로 업데이트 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해 친구들이 준비를 할 때 최신의 이제 기출 문제를 연습을 할 수 있게 실전력을 높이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미국에서만 구할 수 있는 이러한 MAP test 교재들도 반영을 해서 우리 친구들 정말 많이 연습을 해요. 이렇게 연습했을 때 작년에도 친구들이 시험장 갔는데 학원에서 연습을 많이 했다 보니까 생각보다 레벨은 전혀 어렵지 않았다. 근데 주어진 시간 안에 이제 열심히 끝내는 게 뭐 키포인트였다 라고 말씀을 주시기도 했고, 그리고 실제 이제 3차까지 통과를 해서 최종 합격을 해서 지금 칼빈을 다니고 있는 친구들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번 연도에 또 이제 칼빈 매니토바 최종 합격할 우리 주인공 친구들을 이제 많이 발굴하기 위해서 저희도 정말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나는 아직 기출문제가 어떤지 모르겠고 그런 거를 연습한 적이 없다 하는 친구들은 저희 학원 이제 송도랑 청라에 위치해 있는 저희 학원에 연락 주시면 저희가 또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고 친구들이 필요한 부분에서는 학습적인 부분 서포트를 할 수 있게 준비를 해뒀으니까 궁금하신 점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친구들 엘리쌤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